안녕하세요. 보따리 아줌마예요. 오늘은 풍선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제 첫 실시간 방송에서 어떤 분께서 아이스크림을 신청해 주셨거든요. 제가 실수로 채장을 날려버려서 <laughs> 그분이 누구신지 기억을 못하는데요. 그래도 그날 만들어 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맛있어 보이죠? <laughs> 냠냠. 사실 저는 안 되겠어서 할 수 없이 촬영 전에 아이스크림 한 개 먹고 왔어요. 그럼 이건 여기에 두고요. 재료를 알아볼까요? 우선 260 풍선 2개. 이건 바닐라고요. 이번엔 딸기 아이스크림으로 만들려고요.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색으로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귤색 풍선 360, 160 각각 한 개씩 이 콘 과자를 만들 거예요. 그리고 펌프, 가위, 그리고 레인보우 토핑을 그려줄 색색의 마카들. 안 그려도 되지만 그려주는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. 복잡하니까 재료들은 치우고요. 제일 먼저 360 귤색 풍선을 불어줍니다. 15cm 이상. 손잡이가 좀 긴 게 좋겠다 싶으시면 제 손 길이는 17cm예요. 대충 손바닥보다 조금 더 길게 불어서 18cm쯤 되게 불어줬습니다. 묶으셨으면 튤립고기 하려고 해요. 이 쥐구를 검지로 쑥 눌러서 반대편까지 밀어 넣어주세요. 이게 손가락이 짧아서 길게 불면 불수록 어려워요. 에구구, 정중앙으로 밀어 넣어서는 도저히 저 길이까지 손가락이 닿지 않거든요. 이렇게 한쪽을 구부려서 매듭을 잡으시고 손가락을 빼내세요. 깊을수록 손가락 빼기도 힘들어요. 당황하지 마시고 옆 손가락 도움과 비틀기 신공으로 잘 빼줍니다. 기우뚱한 모습은 대칭이 되게 잘 만져주세요. 잡은 매듭은 계속 잘 붙들고 계셔야 해요. 매듭을 몇 번 돌려주시고 꼭 잡고서 남은 자락은 넉넉히 자르셔서 요 매듭 위로 꽁꽁 둘러 묶어주세요. 이렇게요. 매듭이 안 빠지게 잘 묶어주세요. 혹시 이게 어려우실 것 같으면 그냥 자투리 풍선으로 묶어주셔도 됩니다. 모양 한 번 더 잘 만져주시고요. 이렇게 놔두시고요. 이제 260으로 아이스크림에 꼭지를 만들게요. 풍선을 접고 접어서 4등분 길이를 이용할 거예요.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이거예요. 이 끝이요. 자, 이 풍선 끝부분만 4분의 1 지점에서 잘라줄게요. 요렇게 요것만 필요해서요. 나머지 4분의 3의 끝은 나중에 묶어서 또 사용하세요. 자, 이거를 불어주겠습니다.
거의 끝까지 불어주시는데요. 완전히 다 불지 마시고요. 끝에 요렇게 뾰족하게 조금 남을 때까지만 불어주세요. 이 길이는 불어넣은 풍선 두께의 3개보다 꼭지 길이만큼 조금 더 길어야 해요. 이렇게 3단보다 조금 길게요. 길이에 맞춰서 바람을 좀 빼주시고요. 여러분께는 제가 길이를 재서 알려드릴게요. 재보니까 이것도 18cm쯤 되겠네요. 이렇게 손바닥으로 재보시면 손보다 조금 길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묶어주시고 260 풍선이라고 하는 2의 숫자는 불었을 때 두께가 2인치라는 뜻이거든요. 5cm라고 보면 3단이니까 15cm, 꼭지가 3cm쯤 올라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콘과자 매듭과 이 풍선의 매듭 자락을 같이 묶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묶으셨으면 매듭을 숨겨줄게요. 이 매듭들을 다 모아서 중심 부분으로 밀어 넣을 거예요. 여기부터요. 이쯤 오게요. 자, 엄지손가락으로 매듭을 밀어 넣습니다. 이렇게 쑥 밀어 넣어주세요. 쑥쑥 밀어 넣고 밖은 밀어 올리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매듭을 숨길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꼭지는 수직이 아니어도 괜찮아요. 이 콘 과자 모양이 대칭이 되게 잘 만져주세요. 드디어 아이스크림을 만들겠습니다. 새 260으로 해주세요. 거의 끝까지 불어주시는데요. 꼬리는 손가락 3, 4마디로 해주세요. 바람을 슉슉 두 번 빼주시고 묶어주세요. 꼬집어꼬기 두 개를 할 거거든요. 작은 방울 두 개를 꼬셔서 이렇게요. 접어서 주입구는 사이에 끼우시고요. 이렇게 붙잡고 이 두 개의 방울을 앞뒤로 비틀어 꼬아주세요. 이렇게 꽈주시면 이 꼬집어꼬기 부분은 고정을 위해서 필요해요. 이제 아이스크림 제일 밑단을 꽈줄게요. 이렇게 한 바퀴 둘러줄 건데요. 이렇게 기둥이 딱 붙게 말고 좀 넉넉하게 둘러주세요. 그래서 여기 이쯤 길이를 꽈줄게요. 꼬셔서 이렇게 꼬집어 꼬기 한 방울에 돌려주세요. 한 세 번쯤 돌리시고 이 링 모양을 벌려서 기둥에 끼워 넣어주세요. 이렇게요. 이제 또 이런 식으로 한 단을 더 둘러줄 건데요. 높이를 맞추기 위해 방울 한 개를 꼬시고 방울 하나를 더 꽈서 이렇게 잘 주물러 가면서 꽈주셔서 이 방울은 여기랑 여기를 맞닿게 꼬집어 꼬기 해줍니다. 역시 고정을 필요한 꼬집어 꼬기예요. 이렇게 꼬집어 꼬기를 해놓고 나면 더 이상 풀리지 않아서 다음 작업도 수월해요. 이제 다음 단을 쌓고요. 이렇게 둘러서 밑단보다 조금 작은 크기로 방울을 꽈주세요.
꼬으셨으면 고정용 꼬집어꼬기에 돌려줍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올려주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고정용, 높이 맞춤용, 여기가 안 뜨려면 이게 꼭 있어야 해요. 다시 고정용, 또 높이 맞춤용 방울을 꼬시고요. 잘 주물러가며 방울 하나를 더 꽈서 역시 고정용 꼬집어꼬기를 해줍니다. 이제 마지막 단을 역시 이렇게 돌려 얹을게요. 이번에는 타이트하게 짧게 붙여서 꼬아줄게요. 제일 윗단이니까 좀 작은 게 예쁘겠죠? 이쯤에서 꼬아서 이렇게 고정용 꼬집어꼬기 방울에 돌려줍니다. 살살살 돌려서 다 꼬아주셨으면요. 세 단이 따다닥 붙게 잘 내려주시고요. 모양도 둥글게 눌러주세요. 이 남은 방울은 이렇게 끝을 꼬집어서 가위집을 내줍니다. 혹시 모르니 이 아래쪽도 꼭 잡고 바람을 빼주세요. 그냥 둘러줘도 되지만 보험으로 한번 묶고 묶으셨으면 고정용 방울에 자락을 돌려서 숨겨주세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밑단에 과자단을 둘러줄게요. 160 귤색 풍선을 불어주세요. 적당히 길게 불어서 바람 좀 빼고 묶어주세요. 역시 고정용으로 작은 방울 두 개를 꼬시고 자락을 사이에 끼우시고 아이스크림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두 방울을 반대로 돌려줍니다. 양쪽으로 당기면서 살살살 돌려주세요. 이렇게 고정용 꼬집어꼬기 두 개 방울을 만드셔서 이렇게 둘러서 한 바퀴 돌려서 꼬아주시고 고정용 방울에 돌려주세요. 이렇게 돌리시고 남은 방울은 바람 없는 데를 가위집을 내서 바람을 빼고 일단 한번 묶어주시고요. 고정방울에 자락을 왔다 갔다 해서 숨겨주시고 이 과자 방울은 아이스크림 방울하고 일직선상에 두지 마시고요. 이렇게 옆으로 비껴서 남은 자락으로 아이스크림 방울에 둘러서 고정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모양을 좀 정리해 주시고요. 칼라마카로 토핑을 그려줄게요. 그냥 이렇게 되는 대로 막 툭툭 찍찍 알록달록 색깔별로 무작위로 막 다 찍었어요. 완성입니다. 앞에서 볼까요?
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야, 너무 맛있게 생겼죠? 아, 딸기 아이스크림. 암냠냠. 그럼 여기 두고요. 인사할게요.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. 안녕. 저는 이 딸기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요. 아무래도 상상으로 안 되겠어요. 딸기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갈게요. 후다닥, 후다다다다. 야, 이 날씨에 아이스크림을 먹냐? 아까도 먹었다며. 그러니까 네가 살을 못 빼는 거라고. 야, 보따리, 보따리. 아, 벌써 간 거야? 나 지금 누구랑 얘기하냐. 아이, 참.